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히프와 어깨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보통 히프와 어깨를 써라 라고 하는 팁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앞에 근육과 뒤에 근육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셋업 할 때 보면 근육은 정확히 아니지만 손목의 힘, 팔뚝의 힘, 그리고 어깨 앞에 부분의 이 힘을 앞에 근육이라고 제가 부르고요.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 IT 밴드, 히프 근육, 등 근육, 날개뼈 이 부분을 제가 뒤에 근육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히프와 어깨를 쓰세요 하면 많은 분들이 앞에 근육을 쓰세요. 앞에 근육을 쓰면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내려치고 당기고 이런 식으로 손을 쓰는 이런 스윙이 많이 나오고요. 올바르게 뒤에 근육을 쓰시는 분들은 보면 허벅지, 히프, 등, 날개뼈 순서로 돌고 허벅지, 히프, 등, 날개뼈 순서로 밀고, 그래서 이렇게 돌고 밀고, 눈으로만 봐도 이게 올바른 스윙인 게 확실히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뒤에 근육으로 쓰세요 하고 가르쳐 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러면 손은 어떻게 해야 하죠? 하고 물어보시는데요. 손의 역할은 채를 잡는 역할, 그리고 손을 포지션을 잡아주는 역할만 하고요. 등 근육으로 돌고 밀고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부터 누군가가 히프와 어깨를 쓰세요 하면 등 근육으로 히프와 어깨를 써주시는 거예요. 저 명품스윙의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 다음 레슨에서 또 뵐게요.